이러면 안 되는데 스킨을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기다리세요. 잠시만요. 자, 이 스킨은, 아, 잠시만, 이거, 야, 너무, 너무 환하다. 잠시만, 이거 내릴게요. 이거를 내리면, 보이죠? 더 내릴게요. 이거를 살짝만 밝게 켤게요. 아, 너무 밝다. 이거 다 내려. 이 스킨, 아, 너무 어둡네. <laughs> 아, 왜 자꾸 이상한 잡템 스킨, 이런 게. 아, 너무 밝아. <laughs> 밝아. 네. 앞으로 이거는 1스킨을 꼈을 때는 오프닝을, 자, 일단 이게 첫 번째 스킨이에요. 그리고 우리 예전에 썼던 이 스킨. 이 스킨은 혼자 할 때 사용할 거고요. 이 스킨은 유저랑 다른 사람이랑 같이 통신해서 찍을 때 이 스킨을 사용합니다. 자, 그리고 이 스킨을 사용했을 때 오프닝을 보여드릴게요. 이 스킨을 사용했을 때 오프닝은요, 요거예요. 이 스킨을 사용했을 때 오프닝. 자, 그 스킨을 썼을 땐, 다른 사람이랑 했을 땐 이 오프닝이 나오고요. 그리고 혼자 할 때 오프닝. 아, 이건 아니에요. 이건 아니에요. 이건 아니에요. 여러분, 이거 아니에요. 이거 아니에요. 다른 영상, 가져온 거 편집이요. 자, 이건 다른 영상이에요. 어쨌든가, 네, 이렇게 있는 영상인데요. 앞으로, 오프닝 그렇게 사용할 겁니다. 자, 그럼 민트였습니다. 얼굴 공개 1초? 이건 편집을 해야겠군. 안녕!